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저녁을 먹으러 나갈 거예요. 오늘은 엄마 아빠랑 외식을 하려고 합니다. 저녁만 먹고 올 거라 아우터는 요거.
너무 귀여워요, 이 니트. 여기 토끼 두 마리.
토끼 두 마리가 있고요.
맛있다.
야, 나 고랑 두 개밖에 안 들어서 두 개는 내가 떨어져 맛있다. 만두도 맛있어.
아니, 김치만두가 맛있어.
응, 그러니까. 여기는 좋아.
제가 소개해드릴 플랫폼이 있는데요. 리켓이라는 플랫폼이에요. 기존 대형 플랫폼들과는 다르게 신선한 브랜드들이 많이 있는 패션 플랫폼이라고 해요. 느낌 좋은 브랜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더보기란에 프로모션 링크에 들어가시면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할인 받아서 쇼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혀 크리스마스 같지 않아.
아빠 어렸을 때는 안 그랬는데.
여긴 어딘가요?
여기 이름 뭐였지? 너츠 커피?
에이, 맛있겠다. 오늘이 무슨 날인가요?
크리스마스 and Happy New Year!
포토이즘 기다리기. 오늘의 오오티디. 그래서 저희 오늘의 오오티디를 소개하겠습니다. 열두 명을 품을 술집입니다. <laughs> 대박 커.
야, 이거 사진 느낌 좋게 나온다.
완전 늦으시. 잘 먹으면서 우리한테 늦었다고 뭐라 하시대?
후레쉬 좀 터뜨려줘. 어떤 포즈? 야, 우리 카리 그거 하자. 에스파처럼 이렇게.
뭐, 에, 뭐 에스파?
어.
뭐 에스파?
보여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그리고 Happy
New Year! 케이유에이디 화이팅하자.
케이유에이디
화이팅!
예, 수고했습니다.
지금은 밥을 조금 간단하게 먹고 나갈 거예요. 오늘 옷은 이 빈티지, 이 디네댓 연유를 뿌린 딸기. <laughs> 겨울에는 확실히 딸기를 먹어야 돼요. 아니 그리고 이거 그래놀라 새로 샀는데 맛있어요. 그래서 그냥 좀 먹으려고 가져왔고, 지금 오징어 게임 보고 있는데 재밌어요. 음. 오늘 아우터는 이거. 이거는 리버시블이거든요. 근데 여기 면으로 입는 게 손에 이것도 있고 딱 부드러운? 근데 여기는 그냥 광? 이렇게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맨날 맨날 입기 좋더라고요, 이 패딩이. 패딩은 이런 느낌이에요.
오늘은 콘서트를 가는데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머리를 해봤어요. 이렇게. 이거는 나체 상의이고 치마는 빈티지 풀노팔, 그리고 여기 위에 가디건, 이거 같이 옷에 달려있던 장미. 이렇게 두 개. 제가 이 모자를 새로 샀거든요. 오늘 쓸 건 아니지만 그냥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씨피컴퍼니 모자고요. 자꾸 제 책상에 비쳐서. 아니 근데 생각보다 너무 쪼여요. 그래서 좀 불편. 쓰려고 샀습니다. 하지만 오늘 쓸 건 아니니까. 제주도 찐빵입니다. 제주도 친구가 사줬어요. 도착했습니다. 오늘 샤넬 안경을 쓴 가봅시다. 이야. 야, 너도 이렇게 팔 해줘. 짠.
머리 스타일이 귀여우시네요.
그쵸? 오늘 새로운 머리 스타일을 해봤어요.
브이로그야. 아, 그래? 사실 여기 더울까봐 안을 벗을 것 같아서 이렇게. 와, 그게 그는 무슨 뜻이죠? <laughs>
저도 안 해.
그렇게 너를 봤더라도 믿을게 널 사실은 잊을 적 있는.